본문 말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사도행전이라는 성경은 성령께서 사도들을 붙잡고 일하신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사도행전은 주님의 복음이 어떻게 세상 속에서 전파되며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선교 역사요 교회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으며 교회가 세워지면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사도행전은 죄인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본문에는 신약시대에 처음 세워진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도들을 도와 봉사할 일꾼들을 세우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처음 예루살렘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성령의 역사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과 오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달이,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하였습니다. 삼십삼 년간의 공생애를 마치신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사도들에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장소이기 때문에 사도들에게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는 참으로 위험한 장소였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사도들에게 그곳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오실 성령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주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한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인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그곳에는 열한 사도들을 위시하여 백이십 명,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저들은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힘을 쏟았습니다. 그렇게 십여일이 지난 다음 오순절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성령께서 기도하는 무리 중에 임하셨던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도들은 예루살렘 거리로 달려나갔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에는 바대, 메대, 엘람 등 열네 지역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저들은 이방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이었는데 유월절과 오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왔던 경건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이 자기들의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듣고 놀라 우리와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새술에 취하였다면서 조롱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셨다 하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는 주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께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행하신 것을 말하였습니다. 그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사실을 전하였습니다. 그 주님을 하나님께서 사시 다시 살려주셨다는 것과 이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전하였습니다. 이 설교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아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며 탄식하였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사함을 받으라고 하였습니다. 그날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가 전하는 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무려 그 수가 삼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렇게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의 역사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 강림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성령 받은 사도들의 복음 증거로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죄를 회개하고 주님을 믿는 자들이 그 교회의 회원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역사하심, 성령의 도우심이 없는 교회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은 교회를 탄생시키는 영입니다. 그 영이 세계의 교회들을 지금도 세우고 있습니다. 교회는 성령이 세운 복음운동의 산물인 것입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사도들의 가르침과 사랑의 교제가 있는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고 하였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사도들을 통하여 성경의 교훈을 배운 것을 말합니다. 또 처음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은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습니다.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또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하였습니다.
사도들의 신실한 가르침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도들의 신실한 가르침은 성도들의 사랑의 교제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들의 신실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또 성도들의 사랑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이웃 전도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있는 행위, 우리의 믿음 있는 행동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부흥 성장하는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오순절 예루살렘, 오순절 성령 강림과 함께 시작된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하였습니다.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으로 인하여 부흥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을 들은 사람들 중에서 회개하고 주님을 믿은 사람이, 세례를 받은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에 기적까지 베풀어 주셨습니다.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사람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다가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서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보고 놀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베드로 주변으로 모여들자 베드로는 그들에게 이 그 이름, 그 예수 이름이 너희가 보고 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이것을 보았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두 사람을 잡아 가두어 두었습니다. 다음날 그들은 두 사도를 공회 앞에 세우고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고 신문하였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하여 자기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사 장 십이 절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사도들을 막을 수 없음을 알고 당신들은 예수 이름을 더 이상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경고하고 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이 기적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었다고 했습니다.
사도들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협박에도 불구하고 풀려나자 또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를 위시한 사도들을 다시 체포하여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내보내면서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사도들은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쳤습니다. 또다시 체포되어서 공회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들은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는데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예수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사도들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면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려주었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고 말하였습니다. 결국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사도들을 채찍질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풀어주었습니다. 사도들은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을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있든지 교회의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는 것과 전도하는 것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예루살렘 교회는 계속해서 부흥하였습니다. 처음 백이십 명에서 삼천 명으로, 다시 오천 명으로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육 장 칠 절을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를 핍박했던 제사장들까지도 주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숫자적인 부흥은 말할 것도 없고 질적으로 부흥하였습니다. 그것은 사도들의 신실한 가르침을 받은 데서 온 것입니다. 또 전도와 교인들의 사랑 실천도 한 몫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핍박을 받았지만은 성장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교회를 핍박하면 교회가 사라질 것이라고 판단하고 저 에덴 동산 바깥에서부터, 바깥 동편에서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멸시하고 조롱하고 엔티하고 핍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핍박을 받을수록 죽지 않고 성장해 왔습니다. 교회 부흥은, 교회 성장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주님이 일하신다고 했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일꾼들을 세우는 교회입니다. 본문 일 절에 그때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라고 하였습니다. 성령 강림으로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는 성장을 거듭하였습니다. 교회 안에는 수많은 사람들, 부유한 교인도 있고 가난한 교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가난하다는 것이나 부하다는 것 가지고 사람들을, 교인들을 구별하거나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함께 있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물건을 서로 통용하였습니다. 또 필요한 것이 있으면 서로 나누어줌으로 핍절을 몰랐습니다. 이런 사랑의 관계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형성된 것입니다. 또 이런 사랑의 관계는 구제, 교회 구제와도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기치 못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일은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처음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본토 출신의 유대인 교인도 있었지만은 헬라 지역에서 출생하고 성장한 헬라파, 헬라파 유대인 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헬라파 유대인 교인들은 조상은 유대인이었지만은 이방 지역에서 태어나고 성장했던 사람들입니다. 자연히 모국어보다도 그들이 살고 있는 이방 세계에서 통용으로 사용되던 코이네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했습니다. 이들이 유월절과 오순절 예배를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삶의 터전인 이방 지역으로 돌아갔지만은 예루살렘에 남아서 처음 교회의 회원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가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베푸는 구제가 저들에게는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교인이 많아지자 구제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일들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 특히 과부들을 구제에서 빠뜨리는, 빠뜨리는 일들이 잦아졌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여기저기에서 왜 우리만 빠지느냐, 사도들은 이 문제를 알고 있을까라는 원망이 터져나왔던 것입니다.
이것이 처음 교회가 부흥할 때 일어났던 문제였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사도들은 교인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쓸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같은 해결 방법이 제시되자 모든 교인은 기뻐하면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니골라 등 일곱 명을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웠습니다. 그러자 사도들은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여 처음 교회의 일꾼이 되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교회가 성장할 때 그 역사가 방해받지 않도록 은혜 받은 일꾼들을 세워서 봉사하게 했습니다. 주님의 교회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은혜 받은 주의 종들이 있는 교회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세계 선교에 헌신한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성령께서 교회 중에 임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계의 영혼을 구원하는 세계 선교를 위함입니다. 선교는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성장하면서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옥에 갇히기도 하고 순교도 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성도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세계 곳곳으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흩어졌던 교인들은 자신들이 있는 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로 인해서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의 일꾼이었던 빌립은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그 사마리아에서 그리스도를 전하였습니다. 빌립의 전도에는 표적도 따랐습니다. 성에는 기쁨이 일어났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 하는 소문을 들었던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하는 지도자를 보내어서 교회를 든든히 세웠습니다. 두 사도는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고 또 사마리아의 여러 마을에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였다고 했습니다.
또 빌립은 성령의 지시를 받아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까지 가서 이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간다게의 국고를 맡고 있는 내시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서 저 이방 나라에까지 복음이 전하여지게 했던 것입니다. 그 후에 빌립은 아스도라는 곳으로 가서 여러 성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였다고 합니다. 한편 베드로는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룻다, 욥바 이런 여러 지역을 순회하면서 성도들을 돌아보고 성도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또 저들에게 말씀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어, 주의, 주의 종들이 어, 곳곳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나타냈습니다. 또 베드로는 가이사랴로 가서 이방인 고넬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였습니다. 이것은 본국에 들어와 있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 사례가 되겠습니다. 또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름을 알 수 없는 많은 성도들은 이방 지역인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가서 유대인에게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이것은 교포들을 대상으로 한 선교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았던 저 구레네와 구브로의 사람들은 안디옥까지 가서 헬라인들에게 주 예수를 전파했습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받은 이방인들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선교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 이방인 지역인 안디옥에 이방인들이 와서 복음을 전했다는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파송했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착한 일을 행하였던 인물입니다. 그는, 어, 그는 안디옥에 이르자 성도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 주님과 함께 머물라고 권면했던 사람입니다. 나중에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지시를 받아 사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하여 세계 선교에 쓰임을 받았습니다. 선교 교회가, 선교를 받은 교회가 하나님의 세계 선교를 하게 된 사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였습니다. 자기들만 복음을 간직하고 살지 않았습니다. 선교는 여유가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는 교회가 어려울 때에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선교는 주님의 일입니다. 선교는 우리에게 맡겨준 우리의 몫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처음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처음 교회들은 오늘날과 같은 학문적인 선교학 교재도 없었습니다.
구체적인 선교 정책이나 규정도 없었지만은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선교사를 파송하고 기도하며 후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예루살렘에 세워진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의 역사로 세워졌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장하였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과 성령의, 어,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사랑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은혜 받은 일꾼들이 세워져서 봉사하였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도하시는 세계 선교를 위해서 일하였습니다. 지상교회는 가끔 문제가 생겨서 성도들이 실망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 일꾼들을 통해서 문제를 수습하고 부흥하게 하시는 것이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주영광교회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첫째 주에 첫 예배를 이곳에서 드렸습니다. 그 후에 우리 교회는 큰 복을 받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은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 큰 복입니다. 개척교회를, 개척교회를 돕고 있고 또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도 우리 교회를 통해서 더 많은 일을 이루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당신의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일꾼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 받은 일꾼들을 세우기 원합니다. 은혜 받은 일꾼, 성령이 충만한 일꾼, 믿음이 충만한 일꾼, 지혜가 충만한 일꾼, 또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는 일꾼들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봉사와 우리의 헌신은 주님의 교회를 부흥하게 합니다. 주님과 성도들을 기쁘게 할 것입니다. 주님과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위해서 힘을 쓰고 충성을 다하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집에 모여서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처음 세워진 예루살렘 교회 성령의 역사로 세워졌습니다. 오늘 사람들은 생각할 때 이 지상에 있는 교회가 사람들이 세운 교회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없이는 교회 운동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처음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장, 성장하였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이 있었고 사랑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일꾼들이 있어서 주의 교회를 봉사하였습니다.
처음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세계 선교를 위해서 일하는 교회였습니다. 주님, 지상교회에 가끔 문제가 생겨서 실망을 할 때가 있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문제들을 또 해결해 가시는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 주영광교회를 주님이 축복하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세우는 일꾼들, 은혜 받은 일꾼들 많이 많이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교회가 되도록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예배, 우리의 감사, 우리의 기도, 우리의 예물, 우리의 헌신 다 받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